전도자 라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의 12가지 감동 실화가 담긴 부흥 성령의 축제 2006년에 번역된 책의 내용을 읽어드립니다. 지금은 품절되어서 책이 아마 없는 것 같습니다. 영어 원서 제목은 Even Greater가 됩니다. 제목은 믿음을 선물하는 우정입니다. 믿음을 선물하는 우정. 치유사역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를 다루고 있습니다. 나는 레소토를 떠난 후에 7년 동안, 레소토를 떠난 것이 73년이 됩니다. 7년이 지났으니까 이제 1980년이 되지요. 나는 레소토를 떠난 후 7년 동안 남아프리카 공화국, 보츠와나, 스와질랜드, 짐바브웨, 잠비아에서 전도 집회를 열었다. 우리는 수십만 명이 주님께로 나오고 놀라운 치유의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역이 아프리카 대륙 너머로 확대될 것이라고 말씀하셨기에 나는 우리 단체 이름을 열방을 위한 그리스도라고 지었다. 아프리카에가 그리스도의 피에 젖은 것을 환상을 보고 본격적인 전도자로서의 길을 걸어갔는데 이제 아프리카만이 아니라 전 세계 대륙 너머로 확대될 것이다. 그래서 선교단체 이름이 열방을 위한 그리스도, Christ for All Nations라고 지었다. 1980년에 나는 영국 버밍햄에서 과감히 전도 집회를 열었다. 그것은 아프리카 밖에서 여는 첫 번째 전도 집회였다. 1983년 초에는 호주 서해안에 있는 퍼스에서 전도 집회를 개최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와서 그 도시에 있는 우리 친구들이 8,000석의 엔터테인먼트 센터를 빌렸고 우리는 그곳에 갔다. 지금 1983년에 호주 퍼스에 있는 집회 이야기입니다. 그 가운데 치유된 치유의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 날 저녁에 집회 장소는 만원이었다. 지역 방송국인 4번 채널 뉴스팀도 와서 심야 뉴스에 실을 기사거리를 취재했다. 나는 단상으로 올라가면서 주님과 대화했다. 주님, 오늘 저녁에 여기서 무엇을 하려고 하십니까? 내 눈이 강단의 오른쪽 끝으로 향했다. 거기 한 여자가 파란색 옷을 입고 휠체어에 앉아 있었다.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오늘 저녁에 파란 옷을 입은 저 여자를 내가 고치겠다. 그 음성은 환청이 아니라 내 심령에 주시는 메시지였다. 나는 그 말씀을 받아들였다. 집회 초반부에 나는 사람들에게 인사하려고 단상에 올랐다. 나는 마이크를 잡고 큰 기대감으로 선포했다. 오늘 이곳 호주 퍼스에서 큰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바로 이 엔터테인먼트 센터에서 말입니다. 나는 파란 옷을 입은 여자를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저기 있는 저 자매님이 치유될 것이고 휠체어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잘된 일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4번 채널 뉴스팀이 그 장면을 포착했다. 나는 그렇게 말하면 청중들이 큰 기대감으로 술렁일 줄 알았다. 나는 그런 믿음의 선언이 믿음의 분위기를 고조시킨다는 것을 그동안의 경험으로 알고 있던 터였다. 그러니까 보통의 집회에서는 그렇게 성령님 음성으로 누가 치유될 것이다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막 기대감과 흥분과 믿음이 업되고 올라간다 그 말이에요. 그날까지 내가 사역하면서 발견한 사실은 믿음이 없으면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언제까지요? 이때가 83년입니다. 본케 목사님의 40살 때지요. 믿음이 있어야지. 누가요? 그 치유받는 사람이 믿음이 있어야지 고쳐진다 그 말이에요. 믿음이 없으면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이것은 나의 경험뿐 아니라 성경에 근거한 생각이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 우리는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나사렛 사람들의 불신 때문에 제한된 것을 본다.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권능을 행하실 수 없으셨더라 하는 말씀이 있지요. 다만 소수의 병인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셨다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의 믿음 부족 때문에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제한되었다면 나도 마찬가지이다. 또 예수님께서 치료받은 사람들에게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말씀하신 경우들도 있다. 예수님께서 치유 기적의 공로를 병자의 믿음에 돌렸다면 나도 그래야 한다. 요약해서 말하자면 그것이 바로 나의 신학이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그런 나의 신학을 깨뜨리셨다. 하나님께서 그 여자를 치료하실 것이라고 담대하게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집회장에는 믿음의 분위기가 형성되는 것 같지 않았다. 사실은 정반대의 일이 일어났다. 그 여자는 나의 선언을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녀는 양팔로 머리를 감싸고 수그린 채 얼굴을 감추려고 했다. 그녀는 마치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어하는 것 같았다. 나도 잠시 동안 그런 기분이 들었다. 청중은 긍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았다. 내가 자리에 앉자 분위기는 더 냉랭해졌다. 내가 몰랐던 사실은 그 여자가 초청받아서 온 손님이었다는 것이다. 그냥 자발적으로 집회에 참여하기 위해 온 사람이 아니었다 그 말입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 전혀 신앙이 없었다.
나아가 그녀는 하나님의 치유에 대해서 아는 바도 기대하는 바도 없었다. 나는 나대로 그녀의 그런 상태를 전혀 몰랐고 오직 영으로 주님께 들은 음성만을 의지하고 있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녀는 불완전 골 형성증이라는 퇴행성 질환을 안고 있었다. 일어나면 그녀의 뼈들이 부서질 것이라기에 의사들은 그녀가 결코 다시 걷지 못할 것이라고 단언했다. 나는 말씀 전할 시간을 기다리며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주님, 그녀는 믿음이 없습니다. 이제 어떻게 될까요? 잠시 후 성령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오늘 중요한 것은 그녀의 믿음이 아니라 너의 믿음이다. 너는 큰 기적을 볼 것이다. 그 개념은 너무 커서 나의 편협한 신학에 맞지 않았다. 그녀는 믿음이 없지만 내 믿음으로 그녀에게 구원이 일어나기에 충분하다고? 나는 즉시 머릿속으로 성경 구절들을 검색했다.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고치실 때에 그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의 믿음에 근거해서 고치신 경우가 성경에 있는가? 주님은 항상 믿음을 요구하시지요. 믿음. 그 사람의 믿음이든지 다른 사람의 믿음이든지. 야고보서 5장 말씀에는 병든 자들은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여 기도하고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고 말씀하죠. 나아가서 합심기도도 한 사람의 믿음으로 되지 않을 때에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그리고 그 기준은 뭐겠습니까? 그 기도응답이 필요할 정도까지의 믿음을 모아야 되는 거죠. 제가 비유로 말씀드리자면 1,000원짜리 과자를 아이들이 먹고 싶어해요. 근데 그것은 1,000원짜리예요. 아이들이 돈을 모아요. 합쳐서 우리 사 먹고 있는 돈을 가지고 털어내자. 아무도 1,000원을 안 가지고 있었고 한 아이는 50원, 한 아이는 10원, 한 아이는 100원 다 모았어요. 모았더니 600원밖에 안 돼요. 1,000원짜리 과자는 못 사는 거지. 그것은 합심기도가 해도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고. 아이들이 돈을 모았더니 1,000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000원짜리 과자를 사는 거지. 많은 경우에 합심해서 기도해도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을 꽤 보죠. 그러나 그것은 믿음이 제대로 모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그 말이에요. 자, 계속 읽어갑니다. 갑자기 생각났다. 지붕을 통해서 예수님께 내려진 중풍병자가 있었다. 그 이야기에서 중풍병자는 전혀 믿음을 보이지 않는다. 그의 친구들이 그를 예수님께로 데려갔다. 예수님께서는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하고 그의 몸을 고치셨다고 성경은 말씀한다. 이 이야기가 마가복음 2장에 나온다. 그것은 분명히 그의 친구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그에게 준 믿음의 선물이었다. 친구들이 가진 믿음을 통하여 중풍병자가 고쳐졌다. 그 말이죠. 이 말씀이 생각나면서 내가 가진 믿음을 이 여자를 위하여 사용할 수 있겠구나. 내가 가진 이 여자의 치유에 대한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이 여자를 고치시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이야기입니다. 내가 누구간데 1983년 호주 퍼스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나는 그날 그 말씀을 그날 저녁 설교 본문으로 삼았다. 이 중풍병자에 대한 말씀이지요. 나는 단상에 서서 설교하면서 다른 사람들 아닌 나 자신에게 설교했다. 나는 그 말씀으로 나의 믿음을 세워서, 말씀을 들을수록 믿음이 세워진다, 믿음이 생긴다, 그 말이에요. 이게 말씀을 통하여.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은 상당히 진짜 믿음하고는 거리가 멀 때가 많아요. 나는 그 말씀으로 나의 믿음을 세워서 그 여자의 믿음 없이도 그녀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했다. 설교 마지막에 이미 약속했던 대로 휠체어를 탄 그 여자를 위해 기도하겠다고 선언했다. 단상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온 목회자 친구가 같이 있었다. 그가 내게 속삭였다. 본케 목사님, 혼자 하시는 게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 목사 친구 목사님도 믿음이 안 생기니까 자기 믿음을 더해줄 수는 없으니까 그런 거지요. 그 말은 그 여자에게 믿음이 없는 것을 보았으므로 나와 함께 그 난처한 상황에 들어가기를 원치 않는다는 뜻이었다. 나는 그러나 성령의 음성을 따랐다. 나는 단상에서 내려가 휠체어를 향해 걸어갔다. TV 방송팀이 그 순간을 녹화하려고 대기하고 있었다. 자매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맥켈트입니다. 맥켈트 부인, 하나님께서 오늘 당신이 치료될 것이라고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녀에게 손을 얹을 준비를 하고 있을 때에 누군가 내 어깨에 가만히 손을 댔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온 친구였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지요. 나의 믿음과 합하여 기도하겠다는 말이었다. 나 혼자서라도 기도하려 했는데 친구가 함께여서 기뻤다. 나는 그녀에게 손을 얹고 명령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그녀는 천천히 불안하게 일어섰다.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지켜봤다. 4번 채널은 열심히 녹화했다. 지금 걸으십시오. 그녀는 프랑켄슈타인처럼 걷기 시작했다. 그녀는 쿵쿵쿵 마룻바닥을 울리며 움직였다. 그녀가 움직이는 모습은 마치 납덩이로 된 신발이라도 신고 있는 것 같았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달리십시오. 달리십시오.
내가 말하자 갑자기 그녀가 총알처럼 달려나갔다. 그녀는 달리며 소리 지르고 웃고 펄쩍펄쩍 뛰기 시작했다. 그녀의 행동은 우주의 창조자가 10초 만에 그녀를 완전히 고치셔서 고통이 사라졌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줬다. 4번 채널은 그 소식을 방송했다. 다음날 방송국 촬영팀은 그녀의 집으로 후속 취재를 나갔다. 그녀가 문을 열자 카메라는 현관 통로 구석에 접혀있는 휠체어를 촬영했다. 말할 것도 없이 퍼스의 집회는 그날부터 연일 만원이었다. 여러 해가 지난 후 맥켈트 부인은 퍼스에서 열리는 열방을 위한 그리스도의 후원자 만찬에 참석해서 완치된 모습을 보여줬다. 더 이상 골절은 없었다. 그녀는 자유케 된 하나님의 자녀였다. 그녀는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운 은혜를 내게 보여주는 또 다른 예였다. 나는 그저 하나님을 찬양했다. 맥켈트 부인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을 신학적 틀에 제한시키는 생각을 조심하게 되었다. 그러나 내가 비록 제한된 신학적 틀을 가졌더라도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순종할 때에 자유케 될 수 있다. 요즘 나는 병자를 위해 기도하고 그 사람이 낫지 않았을 때에 그 사람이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탓하지 않는다.